아.
세상에 이제는 치카치카까지 해주네 우리 솜이가. 나 딸내미를 너무 잘 낳았다.
치과에서 할래, 치과에서?
괜찮은데? 엄마는 찬성. <laughs> 노랑이 좋아해.
좋아해.
잘하네. 병원 왔어요. 이거 왜 들고 왔어, 솜이야?
아니, 아빠가 노랑이 대신에 나 인형 들고 오래.
아, 그래? 아빠가 챙기라 그랬어? 아니, 근데 왜 그런 말을 해?
했어.
안 했다는데?
아빠 거짓말 했잖아. 했다고. 기억 안 나잖아.
아, 챙기고 싶으면 챙기라 그랬어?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뭐야? 그럼 아빠가 기억을 잘 못했네. 솜이 말이 맞았네.
엄마 이거 뚜껑 아니야?
보자, 뭐가 있어? 뭐가 있는지 볼까요? 아, 유채꽃이네, 유채꽃.
꽃이 여기 아래 있어.
저기 다 매화도 엄청 많이 폈어.
매화나무 구경하러 가자.
작년 우리 이맘때 여기 와가지고 매화랑 사진 찍었던 거 기억나? 너무 예쁘다. 홍매화네, 홍매화. 쟤네 그거 산수유.
산수유래?
거기 예쁠 것 같아?
거기도 이쁘네.
그래. <laughs> 노랑이 자기도 예쁠 것 같대. 뭘 안다고 자기도. 우와, 예쁘다. 그렇네. 풀도 만져보고. 재밌다, 그치? 가자. 어디가? <laughs> 어디 가요? 아, 그거 만져보고 싶었어. 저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호랭이야, 호랭이? 호랭이는 발톱으로 나무에 영역 표시를 하는데. 김아라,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아빠 말씀이 누가 뭐래도 내가 최고로 재밌고 용감하대. Nothing scares. 용감한 동물이지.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짧았어?
그걸 따라하면 어떡해.
그러지 않아. 나 진짜 야비할 거야.
그걸 따라하면 어떡해.
악어 녀석 세상에서 가장 힘차고 용감 동물이 누군지 깜빡했나 보지? 나.
송아. 오늘은 드디어 아이유 박보검님의 폭싹 속았수다? 맞나?
응.
요거 방송 첫날이에요. 유애나로서 안 볼 순 없죠. 이번 드라마는 무려 제주도 배경이라고 해요. 어디서 촬영했는지 잘 보고 있다가 곰탱이 형이랑 산책하러 갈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같이 먹을 거예요. 너무 멋있지 않아? 일러스트.
그러게. 힘을 많이 줬네.
아, 그 노랑이 데리고 다니면은 엄청 말을 많이 시키거든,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럼 처음에는 못 알아들었다가 이제 대충 감을 알아. 오늘도 노랑이 보자마자 어우 아깝다 아까워 이러는.
그치. 옛날에는 뭐가 아깝다는 거야 이랬는데.
응, 뭐가 아깝다는 거야.
잘 키우고 있는데 왜 아깝다 그래?
제주도 말로 아깝다는 귀엽다라는 뜻이거든요. 몰랐어가지고 어른들이 아유 아깝다 할 때 왜 우리한테 계속 우리 애한테 왜 계속 아깝다고 하는 거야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귀엽다라는 뜻이었어. 이제 아깝다 그러면 감사하지.
음.
저기 어딜까? 이제 계속 어딘가 하면서 보고 있어.
<laughs> 너무 안 돼, 이거는.
아, 너무 초반부터 너무 이제 그냥 빡 주네, 빡 줘, 눈물을.
그래.
아, 왜 이렇게 다들 연기를 잘하는 거야. 폭삭 속았수다 1화를 봤는데 이거는 아, 너무 재밌다. 와, 어떻게 저렇게 부르지? 와, 대방어네.
짜자자자, 선크림.
선크림이에요. 닥터 아토.
닥터알 그거 뭐야?
끈적이지 않는 수분 촉촉 daily sun protector.
선크림이야?
그게 선크림이야. 원래 선크림 어렵게 얘기한 거야.
어,
이 티아빠야.
나도 티야.
그래? 맞아, 소미도 T야.
아이스크림 가지고 하나.
이렇게.
엄마가 선크림 바르냐 세수해라고.
자기 전에 세수하고 자면 돼. 잘하네, 잘하네.
엄마 이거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
누나가 얼굴 발라준대. 누나가 발라줘, 누나가. 누나가.
아이 하얗다. 다 발랐어.
<laughs> 노랑이 코 닦아주고 있어.
아, 그래, 고마워.
주무랑 코 이게 무슨 일이야? 코 좀 닦게 됐다.
뜯어줘야겠는데. 아, 뜨, 아, 뜨, 뜨, 뜨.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방금 나왔나봐.
핫도그 어딨어?
설탕이 있는 게 좀 아쉽네.
야, 핫도그 어딨어?
이거야, 솜솜 있게.
네.
아, 이거 먹고.
이게 맛있는 거야.
뜨거우니까 이거부터 먹. 너 먹어라. 맛만 좋구만.
먹어보고 이야기해서.
맛있다.
하나도 안 꼽아.
음. 식빵 맛이랑 비슷해.
그렇네, 식빵 맛이네. 이게 크림인가 봐. 아뜨 아뜨 크림 크림. 식빵 맛이다.
아빠, 아빠.
치즈야? 크림치즈인데 약간 모짜렐라 같은 느낌.
크림치즈야. 맛있어. 맛있어. 크림치즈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그래.
와, 여기 산책하기 너무 좋은데? 응, 중간중간 바다들도 보이고. 아, 자기야 너무 예쁘다. 자기야 그림이야, 그림이야. 우와, 멋지다. 멋지다, 멋져. 여기는 위험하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자. 우와, 아들, 아들. 엄마 손잡고 가. 아, 노란 꽃도 있네, 노란색. 자, 한반도 포토존까지만 가자. 까꿍, 여기 보세요. 예쁘다, 여기. 아, 귀여워. <laughs> 잘했어.
됐다.
봐봐.
사랑의 도피를 떠나나 본데.
데이트하고 있어. 쟤 끊고 나왔어, 자기야. 진짜 데이트 중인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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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쟤네 데이트한다. 줄 끊고 나왔어, 얘들아. 도라로방 너무 귀엽다.
소마 여기 일로 일로.
저기 방울 땄어요, 여기.
소마 여기 있다 여기 소마.
여기 보세요.
소마 옆에 조금 옆에. 앉아. 자 이거 봐라. 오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다시.
아요.
손방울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 줄거 왜 목욕을 해요, 조금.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귀여워.
가져가자 우리 그러면.
아, 귀여워.
귀여운 손가락 가져가자.
도토리는?
안녕하세요.
조금 일로 와.
저 꼬리 흔드는 것 봐.
어떻게 실제로 보다니 말도 안 돼.
탱이, 탱이. 아, 감사합니다. 탱이는 아무한테나 꼬리 안 흔들어요. 탱이는 진짜로 좋은 사람만 꼬리 흔들거든요. 근데 방금 흔들었어.
귀여워.
<laughs>
제주도 오신 것까지는 봤는데 이 근처에 사시는 거예요?
네네. 아, 그건 아니야. 저희도 여기 되게 멀리 놀러 왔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봐서 너무 반가워요.
아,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안녕. 종달리 가는 길입니다. 작년 3월에 제주도에 왔을 때 첫 번째로 왔던 동네예요. 여기 종달리에 숙소를 구하고 이제 이 근처 집을 찾아봤었는데 일단 매물도 많이 없었거니와 그리고 너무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막 옆으로 락 쳐가지고 솜솜이 막 굴러다니고 그리고 또 여기 종달리 주민분들께서 오지마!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도망가! 라고 하셔가지고 이곳에 집을 구하는 걸 포기했었거든요.
더 종달 방면 왼쪽 8시 방향입니다.
여전히 종달리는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요. 아, 여기 해변 예뻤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소미가 여기 와서 모래놀이 했었잖아. 맨날 울고 그래가지고.
여기 또
오랜만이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치킨집도 있어.
아, 여기 치킨집 맛있었는데.
있습니다.
삐삐통닭.
삐삐통닭 거기 떡볶이도 맛있었는데. 아, 여기도 진짜 제주스러운 옛날 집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옛날 집에 대한 그런 시골집에 대한 로망과 환상이 있어서 종달리를 1번으로 한 거란 말이에요.
약 300m 앞에서 종달로길 방면 좌회전.
이런 데서 살면 얼마나 운치 있고 좋을까 했는데 우풍이 너무 세고 막 바람 불면 막 창 보라락 흔들리고 살려면은 싹 올수리, 샤시랑 올수리 해야 돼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벽에서 바람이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너무 시골집은 안 되겠다라는 교훈을 얻은 곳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아, 따따따.
<laughs> 따따따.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나는 사실 빨리 볶음밥 먹고 싶어. <laughs> 맛있어? 노랑이? 가기가 힘들죠. 밥 먹고 싶어.
밥 먹어.
왜냐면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이제 내일부터 못 먹어. 마지막 밥.
왜 내일부터 못 먹어?
엄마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다이어트 뭐야?
다이어트?
응.
살 빼는 거야.
살 빼?
응.
엄마 꽃게 먹어?
꽃게. 엄마.
나도 꽃게 먹어.
근데 이거는 날 꽃게여가지고 솜이 좀 더 크면 먹자. 익히지 않은 거.
치즈야지.
응, 불에다가 구운 거 먹어야 돼, 솜이. 아직 애기라서.
자.
응.
멍멍이들은 밥 다 먹었어. 밥 먹고 물 다 먹었어.
아, 진짜?
어, 간장이야 이거?
응. 응.
뭐 찍어 먹는 거야?
이거 찍어 먹는 건데 엄마는 충분히 짜서 안 찍어 먹어도 돼.
나는?
응,
나도 고기 먹고 싶어.
근데 나올 거야.
응, 혼자는 고기도 시켰어. 걱정하지 마.
와우 와우.
솜이랑이 지리탕.
내 고기 어디 있어?
이거 솜솜이 고기야. 막 콩나물을 막.
김이 들어가 있다. 나 김 좋아하는.
아, 진짜? 볶음밥. 내가 사실 이거 먹으러 왔지.
먹고 싶다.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
안 먹어?
<laughs> 이거 봐. 동그라미에서 나는 이만큼 먹었어. 지금 <laughs> 같은 시간 내에 이걸 끝낸 거야. 이러니 영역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지.
그럼 이건 엄마 거, 이건 아빠 거.
맞아. 자기 더 많이 먹어도 돼요. 배불러야 될 양이긴 해. <laughs> 내 마지막 탄수화물. Cheers. 배불러. 지금 아침보다 얼굴이 더 동그래진 것 같아. <laughs> 점점 부어오르고 있어, 얼굴이.
봐봐라. 좋아요. 귀여운 솔방울. 애기
아, 배불러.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정도 시골길은 할 수 있지. 차가 한 대도 없잖아.
그런데 엄마 진짜 운전할 수 있니?
무시하는데?
엄마 면허증이 있다니까.
때는
그래서 엄마가 운전할까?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 거야.
연습을 해야 될 것 같다고? 아니야, 엄마 운전 잘할 수 있어.
내가 알려줄게. 자동차 내가 부르릉 하면 엄마도 따라 부르릉 하는 거야.
어. <laughs>
이렇게 엄마가 핑 브레이크 밟아서 가는 걸.
어.
그리고 신호불로리 그리고 다음에 신호돌로리 알려줄 거야.
브레이크를 밟아서 간대. <laughs> 어. 솜솜 근데
빨간불 멈춰. 초록불 가.
노란 불은?
너랑 오, 그렇구나.
노란불 멈춰.
제대로 아는구나.
그리고 다음에 운전을 부르르르 해가지고
어.
다음에 그리고 다음에
너도 하고 있어. 김노랑이도 같이 설명하고 있어.
야호!
그치? 탱이야, 엄마가 운전해볼까? 어때? 여기 보세요, 김치. 이 코리코 카페. 옛날에는 줄 서서 들어갔었는데, 작년만 해도. 작년에 여기 막 웨이팅 걸어놓고 그랬잖아. 아이, 좋았어.
빙 날아갑니다.
<laughs> 와, 텅 비었네.
엄마 노랑이 봐봐. 노랑이 너.
어? 노랑이? 고기 있어. 빵이야, 빵. 빵. 오, 그게 뭐야? 빗자루. 야, 가자. 누나 저기 갔다. 우리도 가자. 하랑아, 가자. 사실 여기 포토존이야. 너만 못 찍었지? 다 찍었었는데.
우리 아들은 도로 어머머머 그걸 한 손으로 들면 되겠니? 어머머머. <laughs> 저걸 하네. 저걸 해. 한 손으로 들면 안 되지. 지지 묻었잖아. 지지 묻어가지고.
애들.
지지 묻었어. 어쩔 수 없어. 김아랑 빨리 와. 김아랑 이리 와. 옳지. 아, 잘했어요. 엄마 안아줘? 안아줘? 알았어. 힘들지? 안아줄게. 우와, 노을이 지고 있어요. 너무 예뻐요. 힘들어서 이제 안겼어.
가봐.
그러니까 소방이 많이
도토리 많이 받으려고 해놨어?
응. 노랑이 아프지 말라고 더 빌어?
그래?
이제 또 노랑이 손이 이러져?
그럼. 솜솜이가 뭐라고 빌렸는데?
나는 토토라가 보고 다람쥐도 오고 그리고 다음에 노랑이 안 아프세요. 노랑이 돼지한테 물렸으니까 안 아프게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했어? <laughs> 솜솜이가 소원 빌어서 노랑이 금방 낫겠다. 노랑이도. <laughs> 노랑이 따라해. 잘했어.
고양이 사진.
고양이도 찍어, 고양이.
오늘 선크림을 많이 발랐지?
그래서 어떤지 이거 뭐야?
그래서 오늘은
내 거야 이거 내 거? 애기 용품?
닥터 아토 울트라 모이스처 오일 투폼 스킨 클렌저 요거를 사용해서 깨끗하게 선크림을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잉?
짠! 됐지?
뭐야? 아, 먹갱이다 먹갱이.
<laughs> 자, 이렇게 오일을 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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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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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하게
여기
더해 더해. 그렇지 그렇지.
턱도 발라.
코도 하고
커.
여기도 하고 인중도 하고 이마도 하고.
내가 지킬 거야.
응, 그래 썸미가 해. 여기 방해꾼이 나타났다. 너도 씻으러 왔어?
노랑이도 했는데?
아, 노랑이도 했어? 그럼 노랑이도 씻어야지. 됐다. 끝. 아유, 예뻐라. 깨끗.
상쾌하다, 상쾌해.
자, 이제 가서 로션 바르자.
너무 상쾌해, 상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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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쾌해요. 노랑이도. 노랑이도.
아빠, 나 다 없어졌어, 선크림.
아.
봐봐.
요즘 뭐 하고 있었지?
노랑이 턱 밑에가 좀 텄네. 자기야, 로션 바를 때 턱 밑에 좀 많이 발라줘. 자, 끝.
어떻게 눈 감았어?
빨리
자, 이거 봐봐.
줄기가 쭉쭉 자라나.
책 읽어줄게. 거북이, 물고기.
그러면 또 날 거야. 이게 떡잎이야, 떡잎.
자,
맞아, 맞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나 있잖아.
짠, 물고기.
두두.
크앙, 사자, 크앙.
아!
코끼리 뿌잉.
이게 이걸 잇몸이라고 해. 잇몸.
아! 아!
이거 뭐야? 소, 모.
하루 종일 햇빛이 비치지 않았어.
부, 부,
모.
바라보고 있어요.
노랑 이거 뭐야?
주변에 떡잎이 우뚝 떨어졌어.
짹짹.
따따따,
이름만 계속하는 거 깜빡거나
짹짹짹.
따따따.
가지를 한 띵
<laughs> 잘했네.
있었어. 너는 왜 알록달록 단풍을 하지 않을 거야? 너는 곱게.